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오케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운행 완료. 여기는 광운대 현금 받았습니다. 나머진 팁이랍니다. 오랜만에 팁 받아봤네. 오늘은 구월 십일 수요일. 날씨는 맑고요. 창문 열어놔도 이제 시원합니다. 확연히 이제 가을입니다. 햇빛 나는 데만 좀 따갑고 공기는 시원한 감이 있습니다. 여기서 광운대로 해서 월계 석계역 방향으로 가죠. 오늘도 다들 안전 운전하시고요. 어제는 제가 인공을 갔습니다. 역시나 공항에서는 못 받았어요. 거기서는 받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냥 대기 승강장에 있다 그냥 나왔는데요. 업무단지로 가서 거기서 몇 바퀴 돌았죠. 그 업무단지 가니까 택시들이 쫙 줄 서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laughs> 여기가 맛집인가? <laughs> 그래서 저도 거기에 줄을 섰죠. 앞에 서울 택시가 두 대 있었고 인천 택시가 두 대가 있었어요. 콜이 하나 떴는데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저한테 주긴 했어요. 뭐 다른 사람이 안 잡았는지 모르죠. 그 근처 가는 콜이어서 안 잡을 수도 있죠. 근데 가맹 택시들 두 대가 있었거든요. 기본 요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바퀴 돌아서 그 자리에 또 왔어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가맹택시만 세 대가 서 있었어요. 제 앞에. 인천택시 두 대, 서울택시 한 대. 근데 그 다음에도 콜이 저한테, 제가 제일 뒤에 서 있는데 저한테 콜이 떨어졌거든요. 시계라고 해서 이제 그게 안산 가는 콜이었는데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받고 나가니까 아이 괜시리 제일 뒷차가 타고 나가니까는 미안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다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인천 인공 들어와서 탈출했습니다. <laughs> 그렇지 않았으면 매출 박살인데, 내 패턴으로 했으면은 그것을 몇 바퀴 있다가 콜이 안 들어왔으면은 바로 나갔을 거예요. 오늘도 한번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다들 안전운전 하십시오. 석관동에서 여의도 카톨릭대학병원 바로 앞에 석계역 앞이, 거기서 여기까지 그냥 왔는데 여기서 콜 떨어지. 손님한테 가보죠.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 기호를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도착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여기는 여의도 성모병원. 여의도 넘어왔습니다. 이제 여의도에서 몇 번 돌죠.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여기 앞인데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정문 쪽이네. 정문으로 가면 되겠어요. 어디 가냐? 서울 서부 마포나 가겠네. 가보죠.
어떤 구독자가 <laughs> 너무 열심히 하지 않냐고 문자 저기 뭐야 댓글 남기셨던데, 그 얘기는 돌려 얘기하면은 너무 무리하지 않느냐 그 얘기인 것 같은데, 제가 초창기 때 유튜브 할 때도 그런 댓글이 많았어요. 너 그렇게 하다가는 일 년도 못 가서 쓰러진다, 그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 제 체력에 맞게끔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체력은 돼요. 이제 더 나이 먹으면은 그게 안 되겠죠. 그래서 그때까지 가기 위해서, 그때는 줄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시간당 매출이 올라가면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은 시간을 줄인다고 했잖아요. 그 가기까지 지금은 아직까지는 체력이 되니까 이렇게 하고 있고요. 시간당 매출이 어느 정도 삼만 원 선까지 올라가면은 그때는 이미 줄일 겁니다. 줄이지 말라고 해도 줄일 거예요. 그때는 체력이 한계가 있다 보면 그렇게 못 하겠죠. 근데 지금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는 거고요. 염려해 주신 마음 아는데요. 지금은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초반에 얼마나 많은데요. 그렇게 하다가 일 년도 못 가서 <laughs> 문 닫는다, 뭐 한다, 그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 옛날에 했던 얘기고요. 아직 뭐 체력적으로 가능하니까 하는 거죠. 내 체력이 만약에 받침이 안 된다면 제가 못하죠. 하라기도 못하죠. 안 그렇습니까? 그렇다고 뭐 한 번 나왔는데 그냥 어영부영 일할 수는 없잖아요. 나온 이상은 열심히 해야죠. 그게 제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네. 저는 일할 때는 열심히 합니다. 안 할 것 같으면 그냥 쉬어버리고요. 나온 이상은 합니다. 손님한테 가보죠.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마포 가든호텔 앞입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용광동에서 부르네. 건너편. 아, 가보죠. 건너왔는데 손님은 없고 통화는 안 되고 중국인 같아요. 아, 이거 어떡하오. 몇 분이야? 삼십삼 분, 삼 분 지났네. 아, 이런. 어떡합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전화도 안 돼요. 받을 수 없는 전화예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겁나게 막혔어요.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논현에서 현대백화점 건너편인데 가보죠. 차가 많아요. 오후 되니까. 가보죠.
정거리 연속으로
도착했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여기는 삼성동 현대백화점 대치이동 섬유센터에서 부릅니다. 센터필드 간다 실행. 가보죠. 유턴해서 가면 돼요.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미리 배차됐습니다. 바로 위에네. 잠원동에서 부릅니다. 잠원동에서 은평 뉴타운이라고 하는데 가보죠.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차 겁나게 막혔어요. 아이고, 충전기를 썼는데 그냥 막 던져놓고 갔어요. 여기는 은평 뉴타운. 여기서 기다렸다가 콜 한번 받아보죠. 진관동에서 불러요. 마포구 월드컵 북로 이백십일 가보죠. 칠백삼십사 미터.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성산동. 여기서 성산동이니까 어디로 가냐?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망원동 가랍니다. 육백삼십육 미터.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
운행 완료. 삐리리.
종료되었습니다.
<laughs> 담배 냄새. 목적지를 계속 바꾸는.
카카오티.
야, 앞인데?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여기 앞인데? 좀 내려가야 되네. 아, 복잡한 도로인데. 망원시장에서 강변 아파트 가보죠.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
해주세요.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운행 완료. 여기는 용강동. 튀김 냄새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환기시켜야 돼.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용강동에서 불러요. 어디냐? 당산동 가는 손님. 삼백팔십 미터 가보죠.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당산동 당산역 앞입니다. 다음 어디로 가지? 여의도 갑시다. 우회전해서 한번 가보죠. <laughs> 여의도에서 불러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여의도에서 합정 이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이 먼 데서 불렀습니다. 의사당에서 불렀네요. 가보죠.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여기는 서교동. 여기서 잠시 대기. 상수역에서 부릅니다. 상수역에서 신촌 가나 보네. 가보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백육십일 미터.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운행 완료. 여기는 신촌 대흥동인가? 이제 여기서 음, 종로 방향으로 한번 가보죠. 가다 보면은 콜이 떨어지겠지 뭐.
대흥동에서 응암 반대 방향 턴해야 돼요. 가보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상암에서 용산 신흥로 십오 길이랍니다. 한참 만에 콜이 떨어졌어요. 가보죠. 바로 앞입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용산구 해방촌 오거리. 여기서 돌려서 나가야 돼. 남영동에서 진흥아파트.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해방촌에서 빈차로 내려왔어요. 콜이 안 뜨네요. 이 시간에 해방촌에도 콜이 안 뜬다면은 안 주는 건 것 같은데 없을 리는 없을 거고. 텀이 있어요? 이 시간이 되니까 여덟 시부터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숙대 입구역이네 보니까. 가보시죠. 도착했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강남역에서 <laughs> 불렀네. 미리 배차됐어요. 이런, 아니 직진 방향에서 콜을 받아야지 반대로 거꾸로 또 돌리고 있네. 이거 바보 아니야 바보? 돌려서 다시 강남역으로 어디 가는 거야? 광명 가라니. 아이고, 가보죠. 운행 완료. 여기는 광명.
광명이 돌았어요. 이제 어떡한디? 일단은 쭉 나가서 좌회전 나가야겠어. 나가는 길이 있나? 있겠지 뭐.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운행 완료. 여기는 안양 만안구 안양 일동인가 이동인가 이쪽으로 보냈어요. 가산동에서 왔어요. 뒤로 가면은 광명이긴 한데 그냥 서초 쪽으로 빼겠습니다. 그쪽으로 나인으로 그쪽 타고 과천으로 해서 강남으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끝내야죠. 완전히 오늘은 <laughs> 막힌 도로만 다녀가지고 완전히 작살났어요. 나가보죠. 역삼일동에서 호평도서관 안양에서 넘어왔어요. <laughs> 딱 열두 시간 딱 채웠습니다. 스물한 명 이십칠만 칠천구백 원. 이 마지막 콜 이거 태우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들어가려고 그냥 고속도로 나오자마자 그냥 켜놨어요. 들어가겠습니다. 끝날 때가 됐고 손님한테 가보죠.
세미 오페라 장르의 정수를 보여준다고 평가받는 작품.
팔천팔백,
셰익스피어의 희곡 한여름밤의 꿈을 원작으로 한 요정여왕.
천육백. 운행 완료.
요정여왕 첫 번째와 두 번째 세미 오페라와는 달리 음악적 춤, 연극적 요소가 좀 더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퇴근.
자세하게 알려져 있어서
진행됩니다.
여기는 호평.
그럼 음악인의 드라마 요정여왕에서 노래를 부르는 등장인물은
다시 열두 시간 삼십팔 분
요정, 지혜의 신, 비밀, 장,
스물둘. 많이 태우지도 못했네. 차 많이 워낙 막혀가지고.
이렇게 가사를 쓰지 않는 존재들입니다.
삼십이만 육천칠백 원.
한여름밤의 꿈은 여름과 관련 있는 봄, 가을.
이렇게 끝냅니다. 팁 만원 받았습니다.
남양주 들어왔으니까 이제 들어가, 들어가면 됩니다. 오늘 유난히 막힌 곳으로만 많이 갔어요. 서쪽으로만 돌고. 그러니 매출이 나올 수가 없지. 퐁당퐁당이네요. 어제는 잘 나오더니 오늘은 그냥 매출 많이 박살내고 내일은 어쩔지 모르겠네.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이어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갑니다.